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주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우측 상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굉장히 좀 힘든 장이 됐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좀 혼란스러우셨을 건데 어쨌든 이제 주말부터 좀 예견됐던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하지만 이 전쟁 관련해서는 함부로도 말씀드렸지만 바로 이제 보복 타격이 들어갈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다만 이제 여파 자체는 우리가 환율하고 환율, 자, 환율과 유가 딱 두 가지 이제 키워드 때문에 지금 힘든 장인데, 자, 말씀을 드렸지만 어차피 결국은 핑퐁입니다. 핑퐁. 자, 삼성전자가 속보로 나왔죠. 반도체 보조금 관련해 갖고 대만의 TSMC보다도 4% 이상을 더 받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일은 기술적 반등과 함께 삼성전자 이 보조금 관련주들 또 올라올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앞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핑퐁이니까 지금의 변동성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엉덩이 조금 무겁게 하신다고 하면은 그 와중에 또 짧게 수익을 끊어내면서 가신다고 하면, 이 고비만 넘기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충분하게 올해 승산의 가능성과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자, 뒤에 가서 이제 뭐 2차전지 종목 한 종목하고 내일 또 주목해 봐야 되는 종목들까지 끝까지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 변동성의 원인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좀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죠. 바이든과 통화 후에 이란의 보복 공격 계획을 철회했다. 이게 새벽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한 차례 꺾였던 일단 선물 매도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막히진 않았죠. 결국은 이제 증시가 요동을 좀 쳤는데, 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이제 장 마지막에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밑에 꼬리를 말고 반등을 좀 줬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핑퐁이 좀 될 거란 얘기고, 자, 바로 이제 이스라엘에서 타격은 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면 바이든 뭡니까? 바이든의 이제 선거가 있기 때문에, 자, 유가가 요동치는 거를 그냥 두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꾹꾹 눌러놓고 있다라는 거 좀 생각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자, 주식과 채권, 외환, 원자재 동시에 좀 불안성이 나왔죠. 이스라엘 확전 가능성 이제 유보가 일단락이 됐기 때문에, 자, 얼마나 좀 사그러들 것인가. 자, 환율 상승에 대형주 수급 불안이 좀 나왔다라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선물 매도하고 관계가 있기 때문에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겠고요. 되려 이스라엘 증시는 올랐습니다. 자, 얘네가 이제 전쟁 관련해서 불안해야 되는데 얘들은 올라가고 우리가 떨어지는, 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좀 나왔다라는 거죠. 자, 이 부분을 좀 이겨냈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결론적으로 이제 키워드는 이제 국제 유가 관련돼서 당연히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고, 여기에 이제 파생되는 원자재하고 석유 관련주들이 이제 급등을 쳤죠. 근데 오후에는 이제 쫙 이제 빼주는 수급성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단타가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원자재하고 석유 관련주에 빠르게 뛰어들어가시면 이제 나중에 오후에는 물릴 수 있는 장이 온다라는 것도 충분하게 아셔야겠죠. 뉴스 한 방에 뚝뚝 떨어지니까 당연히 이 부분은 좀 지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국채금리 상승 관련해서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오후에 이제 4시쯤에 떠봤는데 결국에는 또 상승을 어느 정도 해주는 부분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충분하게 갖고 넘어가야 되겠고, 원인 자체는 일단 오전부터 이쪽에 있죠. 이 선물 관련돼 가지고 오전에 이제 1만 계약이 매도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오전에 이제 매수세를 일단 자제를 하고 오후쯤에 봤을 때는 이제 4만 계약까지 매도가 나왔죠. 자, 이거는 한 번에 들어올릴 수가 있어요. 한 번에 다시 매수세가 들어올 수가 있는 건데, 자, 이 부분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 당연히 환율하고 좀 관계가 있을 거고요. 자, 우리가 이제 1만 원짜리 주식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해보시게 되면, 자, 이 부분이 이제 환율이 1만 원짜리 이 주식을 갖다 외국인이 샀는데 그때 환율 자체가 1,000원이라고 따진다고 하면 이 환율 자체가 만약에 2,000원으로 올라가잖아요. 2,000원으로 올라가면 자, 이 1만 원짜리 주식이 5,000원으로 떨어져 버린다는 거야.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이제 주가의 이제 주식의 가치가 절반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적어도 봤을 때는 한국 시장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는 거죠. 불안하구나 판단을 하면서 이 선물 자체를 갖다가 매도를 합니다. 자, 이게 이제 선계약으로 매도가 나오면서 선물 매도가 나오게 되면 대형주의 수급이 꼬여버리거든요. 대형주 수급이 꼬이게 되면 일단은 지수가 출렁일 수밖에 없다. 특히나 일단 코스피 먼저 흔들리게 돼 있거든요. 자, 이런 선순환 구조가 있기 때문에 환율 자체가 올라가는 게 선물 매도를 좀 부추긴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좀 안정이 되려면 지금 어쨌든 우리가 알기로는 이제 1400선 지금 육박하잖아요. 보통은 1380선이 이제 최고조로 봐야 되는데 요걸 한번 뚫었다가 내려올 수 있는 흐름. 전쟁은 이제 촉발이 안 된다 할지라도 이제 인플레이션 관련된 부분하고 국채금리 관련된 부분이 들이 있겠죠, 여러분들. 조금 말이 빨라져 가지고 양해를 좀 당부를 드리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원인 자체가 있다는 건 이제 쉽게 좀 판단하시면 되겠고, 오늘 수급 자체를 보게 되면 이쪽이 외국인이거든요. 외국인 쪽에서 일단은 에코프로비엠 쪽으로 일단 돈이 좀 들어갔어요. 예, 돈이 들어갔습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전반적으로 반도체를 갖다가 매수를 했다는 것 좀 볼 수가 있는 거고, 자, 여기 이제 제약바이오 쪽을 좀 빼갖고 들어갔죠. 그리고 이제 기관 쪽에 보게 되면 대다수가 지금 기관 쪽에서 얘네들이 매수한 게 다 반도체에 몰려 있다라는 얘기죠. 아마도 이제 삼성전자 반도체 보조금 관련해 가지고 이미 미리부터 사고 들어갔다라고 좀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부 반도체도 또 매도가 나왔습니다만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반도체 다 가까웠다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증시 일정 자체를 보게 되면 우리 이제 15일 날 관련돼 가지고 삼성전자 이 텍사스 반도체 투자 계획 발표되는 게 이제 속보로 나왔고, 자, 이번 주에 이제 실적 발표 자체가 좀 있습니다. 자, 이제 18일 날 보게 되면 이 TSMC 실적 발표가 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나머지는 3월 CPI 관련돼서, 그리고 경기 선행지수나 금요일 날 옵션 만기일 있다는 거. 자, 이런 점 조금 이제 주목을 하고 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는데, 자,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 자체는 참고만 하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4월 15일이죠. 자, 오늘이 굉장히 중요한 이제 변곡점이 좀 될 수가 있겠다. 자, 다년간의 통계상에 봤을 때 이 미국 관련돼 갖고 세금 신고가 마무리가 되는 날이 이 4월 15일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요것 관련돼 가지고 이제 세금 신고 관련돼서 주식을 매도하는 기점 자체가 이제 바뀌어 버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통계상으로 봤을 때 4월 15일 기점으로 해서 이제 주가가 S&P 500이 미국이 이제 이렇게 틀어져서 상승세로 올라갔던 통계가 대다수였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주목해 봐야 될 필요성이 있지만 지금은 좀 특수한 경우잖아요. 이 전쟁 관련돼서 유가나 환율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런 상황에서도 이 통계가 먹히느냐. 자, 이거는 이제 내일서부터 우리가 한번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참고하시라고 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이제 급박하게 속보가 나왔죠. 미국에서 반도체 보조금 관련해서 9조 원을 받는데요. 자, 요거는 이제 수치적으로 해가지고 이제 60조 원 넘어가는데, 대만의 TSMC보다는 일단 얘네가 투자금의 10%를 받았거든요. 삼성전자의 위상을 또 보여주는 거죠. 14%를 받았어요. 4%를 더 땡겨서 받는다는 겁니다. TSMC보다 더 받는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이제 내일 우리가 이제 기술적으로 반도체주들의 반등을 좀 볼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낸드 컨트롤러 관련해 갖고 국내 1위. 자, 요것도 이제 우리가 삼성전자 관련된 부분 관련해서 미리 잡아놓은 종목이 있죠. 전략 텔레그램 방 안에 있고, 삼성전자 1분기에 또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을 제쳤다고 하네요. 애플한테 이제 따라잡혔다가 애플이 지금 휘청휘청하고 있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늘 이렇게 이제 눌려서 대형주가 눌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요 선물 매도 관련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말씀드렸던 86,000원대 가격대 주요하게 이제 맞고서 누른 건데 내일 되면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시장 자체를 지금 보고, 우리가 이벤트 자체가 지금 삼성전자 받쳐주는 이 이벤트, 반도체 이벤트 외에는 지금 주가를 이제 받쳐줄 수 있는 모멘텀이 너무 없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파생되는 종목들로 우리가 수익을 좀 끊어야 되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대기업도 M&A 관련돼 갖고 뉴스가 또 나왔죠. 34조 원의 실탄 어디로 향할까 이런 얘기입니다. 자, 1분기에 이제 M&A 관련된 뉴스들이 나올 거란 얘기인데 삼성전자가 글로벌 M&A에 지금 30조 원을 장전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제 과거에서부터 이제 나왔지만 추진 영향이 있으면 관심 분야는 지금 전장하고 로봇, AI. 자, 요것 관련돼 갖고 지금 오늘 시간에 많이 올라온 종목들이 다 자율주행이에요. 자, 이런 부분도 좀 주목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대표적인 사례로는 일단은 아시겠지만 독일의 전장업체 하만. 자, 여러분들이 이제 타시는 자동차의 이 스피커 관련돼서 자, 외제차 이제 마찬가지고 일단 전부 다는 아니겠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관련된 부분이 있죠. 로봇 관련주들은 이 M&A 관련돼 가지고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근데 주가가 지금 탄력을 그만큼 못 받고 있는 게 좀 문제긴 한데, 자, 조만간에는 일단 튀어나올 수밖에 없는 거. 자, 현대도 마찬가지죠. 당연히 로봇하고 자율주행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시간에 이제 포티투닷 관련돼서 다 올라왔다라는 거. 보스턴 다이내믹스, 자, 포티투닷 이 부분 좀 주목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그리고 LG 쪽에도 M&A 투자에다 2조 원을 활용을 할 건데 바이오 전장 로봇이 있습니다. 자, 롯데 쪽에서는 이제 소재하고 바이오, 한화그룹 쪽에서는 당연히 신재생 에너지하고 로봇 쪽이 좀 있을 수가 있겠어요. 자, 그래서 삼성의 이 M&A를 굉장히 주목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것 관련돼서 우리 히든주가 썰이 도는 히든주가 있죠. 여러분들 충분히 아시고 계실 겁니다. 자, 이것 관련된 우리 히든주 잠깐 말씀드리면 요거 있죠. 자, 이거 있는데 100% M&A가 될지 안 될지는 알 수는 없어요. 썰이 돌고 있는 게 중요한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주가가 이렇게 꺾어져 내려왔을 때 우리가 분할 매집 관련돼서 굉장히 주요하다라는 거. 자, 지금서부터 싸게 좀 잡아놔야 되는 거를 분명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삼성 SDI 전담 조직까지 신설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삼성전자하고도 당연히 관계가 있죠. SK 하이닉스 고객사 후공정이 지금 있어요. 자, 이 삼성전자의 M&A 관련돼서는 과거서부터 일단 여러 방편이 있어요. 로봇은 당연하지만 이 디자인하우스 관련된 부분이 있어요. 팹리스 관련돼서. 자, 이것 관련돼서 제가 아까 그래서 전략 텔레그램방에서 하나 우리가 미리 잡아놓은 게 있다. 낸드 컨트롤러 1위 관련돼서 자, 어떻게 될지 이제 한번 좀 지켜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자, 뒤에 가서 이제 잡아보는 종목 보기에 앞서서 이 팀장의 이 멤버십 전략 텔레그램 주식상에 어떤 수익이 났는지 보겠습니다. 4월 12일 날 잡은 종목이거든요. JNTC 관련돼서 자, 6% 수익권 깔끔하게 좀 끊어줬습니다. 오전에 장이 변동성이 있어갖고 자, 일익절 가져가시는데 뭐 훨씬 그것보다도 더 올라갔었고요. 여러분들 4월 12일 날 이런 식으로 일단은 나갔다는 얘기죠. 20,100원 이하로 나갔습니다.
자, 당분간은 이제 짧게 수익을 좀 끊어드릴 계획이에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매집 관련해서 돌아오는 시장대에서는 수익을 굉장히 크게 누적을 좀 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은 이제 우리 전략 텔레그램방 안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죠. 자, 히든주 관련해서도 이제 에스바이오메딕스 또 올라왔기 때문에, 자, 올라왔을 때 장이 불안하니까 우리가 현금 확보 빠르게 해서 수익률 극대화하자 이제 말씀을 드렸고, 여기 있는 이제 JNTC 관련된 부분이 자, 이렇게 수익권 창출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이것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대박을 치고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나왔잖아요. 앞서서 이제 IMT도 이제 상한가를 찍었고 이것도 상한가 이후에 왔는데, 자, 이제 극대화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앞서 설명드렸던 이 히든주하고 앞으로 나오게 되는 히든주하고 여러분들이 잘 빠르게 이제 매집을 해서 모아 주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도 이제 수익 인증 관련해서 보내주셨는데 에스바이오메딕스 관련돼서 뭐 2,700만 원이죠. 시드가 상당히 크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제 들고 갈 수 있었던 거 주식상의 덕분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또 감사드려요. 또 많이 이제 챙겨 주시더라고요. 따로 별도의 요청이 없어도 이렇게 자, 소문내고 간다 이렇게 좀 말씀해 주셨는데 몇 명도 같은 가족이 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주식상의 가족이 되시면 자, 이런 종목들 충분하게 또 잡아갈 수가 있다라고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런 수익들이 전부 다 여러분들의 것이 되는 거고, 보유 종목들은 계속해서 모니터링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죠. 장이 변동성이 있어도 대응 관련해서 다 말씀을 다 드리고 이제 머릿속에 전략이 우리가 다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 팀장의 주식상의 멤버십 텔레그램 관련해서 입장 방법, 우리 참여 방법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텔레그램 참여 방법 좀 안내를 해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찐 구독자 멤버십으로만 이용이 좀 되고 있죠. 자, 그래서 하나의 이제 가족같이 끝까지 동행하실 분들을 모시고 있습니다. 자, 종목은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고 브리핑이 나갑니다. 자, 그래서 월에 이제 9만 원 정도의 비용 발생이 있습니다. 멤버십 비용 발생이죠. 자, 하루에 이제 커피 한 잔 누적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는데 3개월에 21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투자 방향성 못 잡으시거나 종목 관련해서 혼란스러우신 분들 반드시 참여하셔가지고 변동성이 끝나는 장에서 또 극대화시키는 수익, 자, 그리고 이제 강력한 히든주들 잡아 나가셔야 되겠죠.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요, 아무것도 안 되는 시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꼭 함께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자, 아래 번호 있죠, 여러분들. 동행 딱 두 글자입니다. 2951-8540, 2951-8540입니다. 시간에 뭐 구애받으실 필요 없습니다. 밤이나 새벽 상관없이 동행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참여 방법 관련해 갖고 자세하게 안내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렇게 함께 하시면 우리 주식상의 식구로서 여러분들, 자, 큰 수익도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가 충분하게 여러분께 돌아간다 말씀을 드립니다. 영상 잠깐 멈추시고 동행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주목을 해 봐야 되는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면, 오늘 이제 급하게 올라온 종목이 있어요. 이게 이제 테스라고, 테스형 하는 노래도 막 나오고 그러는데 095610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급등을 쳤어요, 장중에. 요것 관련해서 이제 제가 굉장히 고민을 좀 많이 했던 종목인데, 어쨌든 이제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눌리면, 자, 한 차례 정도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눌렸을 때 이분할 잡고 try 하시게 되면 충분히 이 구간을 다 넘어갈 수밖에 없는 지금 캡하고 시장 상황이 그렇게 됩니다. HBM 관련해서 삼성전자에다 TSV 관련된 장비 관련돼서 납품 공급 계약이 이루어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미국 공장도 마찬가지고 수혜를 이제 직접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종목군 중에 하나다. 자, 이제 넓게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정확하게 이 구간을 일단 뛰어넘어가기 위해서 지금 갖다 붙여놓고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럼 한두 번 정도 횡보 구간 나왔을 때 잡아준다고 하면 충분하게 우리가 윗단까지 도전할 수밖에 없는 거래량을 지금 뽑아놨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2분할 잡고 충분히 도전을 해볼 만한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스마트. 바이오스마트 같은 경우는 이미 두 번이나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중요한 거는 이제 짧게 끊을 수 있는 타점이 나왔다라는 거죠. 자리 자체가. 자, 급등을 주고 윗꼬리로 쫙 뺀 다음에 이제 단봉이 밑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눌렀을 때 횡보 한 번에서 한 번 정도는 이제 끌어올려 줄 수 있는 단타의 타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의 타점에서 좀 유효하게 잡으실 수 있는 분들이 도전을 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5% 이상은 끊어 먹을 수가 있겠죠. 자, 이거는 이미 시세가 두 방 나왔고 눌렀을 때 단타 타점이 나왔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왜냐하면 이것 관련주들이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갖고 지금 다 눌렸잖아요. 눌려서 잡는 와중에 한 번 정도 기회가 온다는 얘기죠. 자, 이런 종목들을 좀 잡으신다고 하면 여러분들 짧게 빠르게 수익권 창출이 좀 가능하겠고, 오전에 이제 이 시장의 상황을 좀 보시면서 try가 좀 돼야 되겠죠. 자, 아침에 이제 예상가 관련돼서 좀 보시고 보신 다음에 try 하신다고 하면, 자, 타점 잡는 게 유효하신 분들은 충분하게 끊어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아니신 분들은 2분할로 아까 그 테스 관련돼서 넓게 봤을 때는 충분하게 윗단에 도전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런 점을 유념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 좀 낫지 않을까. 자, try 하신다고 하면 낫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에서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2차전지 관련돼서 잠깐 보면 아까 이제 에코프로 BM 쪽으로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이 저점 라인을 좀 지켜주느냐. 자, 근데 아직까지 이제 음봉을 다 덮는 양봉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일단은 이제 우리가 액면 분할 관련돼서 모그룹에서 얼마나 시세가 좀 유입이 되느냐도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지만 지금은 일단 박스권 트레이딩 좀 유효한 거고, 늘 말씀드리지만 중장기로 가져가시는 분들은 너무 이제 힘들어 하시지 마시고 안심하시라고 제가 전환사채 관련된 부분 말씀을 드렸었죠. 무기명시 이권부 무보증사채 27만 5천원. 그건 안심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지 거기까지 주가가 뭐 이제 못 가고 이런 얘기를 드린 건 아니에요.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충분하게 그 안에 어쨌든 선반영이 다 될 거기 때문에, 자, 이제 양봉 자체가 5일선 위에 타는지, 자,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는지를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오전에 수급이 좀 들어왔었기 때문에, 자, 그렇게 됐을 때는 박스권 트레이딩이 좀 유효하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생각을 하고 중장기적 capa로 봐야 될 필요성이 있겠다. 자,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 한번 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좀 빠져서 내려왔거든요. 자, 우리가 이제 여기 진성 매물대를 한번 넘어갔다가 이제 깨가지고 21선을 깨가지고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이제 61선에 맞닿기 전에 여기에서 이제 반등이, 자, 이 정도 나온 거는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거든요. 자, 이게 이제 수급 정도로 쏠리려고 하면 매집 자체가 다시 올라오고 거래량이 이제 한번 터져줘야 된다는 거죠. 터지게 되는 순간에 21선에 이제 양봉으로 갖다 붙일 수가 있느냐. 자, 뚫어주면 더 좋고, 그게 일단 관건일 수가 있는데 아직까지 2차전지 전고체 관련된 뉴스는 지금 나오진 않죠. 숨죽이고 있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얼마나 이제 횡보를 좀 해주다가 가느냐, 아니면 한 번 더 떨궈서 쌍바닥을 맞고 가느냐, 이거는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겠는데, 반도체가 가게 되면 일단 2차전지 쪽의 수급은 좀 뺏어가는 경향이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시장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제 거래를 좀 최대한 지금 많이 죽여놓은 상황이라 조만간에 한번 거래량 자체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했을 때 21선 터치를 하냐 뚫어주냐, 자, 이게 신호탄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뚫어주는 거래량이 나왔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이제 전고체 관련된 뉴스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얘가 제일 먼저 나오거든요. 얘가 제일 먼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런 상간에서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추적 관찰을 좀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죠. 자, 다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2차전지 갖고 가실 때는 이제 시드가 지금 크신 분들이 굉장히 유리할 수는 있겠는데 전고체는 절대 끝나지 않는다 말씀드렸어요. 얘는 멀티플 주가를 갖다 반영을 할 수가 있어요. 전고체 같은 경우는.
멀티플이 반영이 되고 거기에서 이제 황화리튬 대량 생산 공정 관련된 뉴스가 나온다고 하면 당연히 이 40만 원은 충분히 뛰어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이 윗단까지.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시간 문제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묵직하신 분들이 들고 가는 거니까 자, 묵직하게 어쨌든 추세를 틀어놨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포기 없이 묵직하게 자, 꾸준하게 시간 싸움을 좀 할 필요성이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오늘 힘든 장이라 굉장히 힘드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힘든 장도 있잖아요. 우리가 주식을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 이것 또한 다 지나갑니다. 분명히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다만 이제 자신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마인드 컨트롤이 좀 필요한 거죠, 여러분들. 자, 그런 점을 계속해서 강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길잡이가 되고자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하신다고 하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 뭐 일단 돈 몇만 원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앞으로 이제 함께 하시면서 얼마나 또 식구가 되고 이제 끝까지 가느냐 이런 점도 굉장히 중요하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식상의 채널 자체를 굉장히 키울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이제 함께 하신다고 하면 이제 이 팀장 멤버십 같은 경우는 이제 시작한 지 4월 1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여러분들이 좀 디테일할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아무래도 이제 제가 면밀하게 보유 종목들을 보는 부분이 있으니까 자, 신경 쓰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장은요, 여러분들 지나갑니다. 자, 분명히 지나가요. 이 변동성이 지나가면, 이 변동성이 지나가고 환율이 한 번에 떨어지고 금리 인하 관련된 얘기만 나오면 여러분 충분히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종목들을 미리 잡아서 또 매집하는 것도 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힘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은 다 지나갑니다. 걱정하지 마세요.